드론 안전교육 왜 필요할까? 드론은 항공 촬영, 물류, 재난 대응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며 빠르게 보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드론을 안전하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조종 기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기체 관리, 비행 규정, 공역 이해 등 종합적인 드론 안전교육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안전지식 없이 드론을 운용하면 사고 위험뿐 아니라 법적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이러한 사회적 요구에 맞춰 안전 중심의 드론 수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비행을 체험하는 수준이 아니라 참가자들이 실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안전수칙과 문제 대응 방법까지 익히도록 교육과정을 구성합니다. 학생 대상 교육에서는 사고 예방을 위한 기초 조종법과 규정 준수 의식을 강조하고, 기업이나 공공기관 교육에서는 실무에서 마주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을 바탕으로 직무형 안전교육을 실시합니다. 특히 드론을 처음 접하는 초중 고학생들에게는 안전을 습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드론 체험 프로그램에도 반드시 안전교육이 포함되며 체험활동과 학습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운영됩니다. 교육생들은 드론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책임감 있는 운용이 필요한 기술이라는 점을 체감하게 됩니다. 앞으로 드론 산업이 확대될수록 안전교육의 필요성은 더 커질 것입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단체 맞춤형 커리큘럼과 전문 강사진을 통해 안전하고 체계적인 드론교육을 제공하며 미래 사회에서 책임있는 드론 활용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다양한 드론 소식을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